누구든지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하는 자가 내 형제요 자매요 어머니니라 하시더라. 마태복음 12장 50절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저희가 기도해야 될 게 하나님 아버지 뜻을 구하는 것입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아버지 원대로 되기를 구해야 됩니다. 예수님도 그 십자가를 지시기, 그 십자가의 중대사를 앞두고 이 잔이, 이 십자가에 지는 잔이 내게서 비껴 지나갈 수만 있게 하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신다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님을 본을 받아서 예수님을 닮아서 아버지의 원을 구하는, 아버지의 뜻을 구하는, 아버지의 나라를 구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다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를, 다 죄사함 받기를, 다 복을 받기를, 다 천국에 가기를, 주님의 나라를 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지금 예수님이 오시고 싶어도 당장 오셔도 이상하지 않는데 아버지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바라고 계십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바라고 계시기 때문에 저희가 아버지의 나라를 구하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라. 저희가 전도에 힘써야 되는 거죠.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예수님을 전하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기를 구하고 한 영혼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기를 이루기를 원하시는 아버지의 마음을 받들어서 저희가 전도에 힘써야 됩니다. 예수님을 전하는 거에 힘써야 됩니다. 예, 예수님을 전하고 또 서로 사랑하고, 예, 성경 말씀대로 준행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지구상에서 가장 존경하고 사랑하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